신영균이 예를 들면 내가 옛날에 말했지. 대학교 때 친구들하고 같이 저기 공사장, 공사장 알바 갔었어요. 공사장 알바 가면 새벽 인력시장이라고 그래. 새벽 인력시장에 대학교 때 애들하고 그 밴드부 애들 돈 벌어야 돼가지고 합숙비 벌어야 가지고 갔어. 남자 셋이. 가가지고 이제 거기 인력시장에 이렇게 있으면은 아저씨들이 이제 트럭 같은 거 타고 와. 그러면 거기서 어, 너, 너, 너 뭐 미장일 할 줄 아시는 분 그래요. 미장일이 뭐냐면은 시멘트 바르고 이런 거야. 그러면 몇 명 이렇게 손 들면은 어, 와, 와, 예, 데려가고 또 뭐 벽돌 나르실 분 그러면 또 손 들고 다 와. 거기서 나만 끝까지 남아 있었어. 그게 무슨 말이야? 아무도 안 데려갔어 나를. 왜냐? 아, 그렇지. <laughs> 또 여름이어서 반팔 입고 이, 이러고 있는데 누가 데리고 가? 써먹을 데가 없잖아. 내 친구 둘은 그 인력시장에서 이제 저기 할 줄 아는 건 별로 없으니까 못 받고 벽돌 나르는 거 그거 가고 나는 거기 서 있다가 집에 왔어요. <laughs> 일자리를 얻지 못했어. 이런 거야. 지금 뭐 해본 적이 있어야지 이게. 내가 시멘트라도 발라봤고 도배라도 해봤으면 갔을 텐데. 야, 안 된다.